네, 반갑습니다. 통영 보이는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남 고성군 삼산면 소재 바다에 바로 접해 있는 그런 현황, 그런 주택지, 그런 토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이 현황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토목이 완료되어 있어서 평탄합니다. 그리고 바다 조망이 바로 바다를 앞에 두고 있는 그런 현황이고요. 토지는 보시는 것처럼 토목이 되어 있고 가로 형태로 바다를 기준으로 가로 형태로 이렇게 놓여 있고요. 네, 바다를 바로 끼고 있는 현황이죠. 아주 주택지나 세컨하우스 혹은 펜션이나 카페 용도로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축대를 쌓아서 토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진입로 쪽으로 도로에 접해 있죠. 바다 현황 보시고 계시고요. 뒤쪽으로는 도로입니다. 도로인 점 참고하시고요. 온전하게 평탄하게 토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네, 그리고 지금 주변 현황을 계속 비춰주고 있고요. 바다 조망이 아주 잘 나옵니다. 선핵이나 요트 등을 보유하신 분들도 좋으실 것 같고요. 바로 앞에 선착장이 있으니까요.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상 현황은 총 245평인데요. 대지가 68평, 그리고 전이 177평 합해서 총 245평이고요. 용도지역지구는 계획관리 자연취락지구로 건폐율 60%, 용적률 100%입니다. 그리고 매매 가격은 평당 110에 제시되고 있는데요. 좀 조절 여지가 있습니다. 네, 관련 부분 참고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